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예, 여러분들에게 축복 멘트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이제 예레미야 십육 장 말씀인데 우리가 전체를 다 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받은 성도로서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주의 종들이 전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또 선포된 말씀을 순종하고 나가야만 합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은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유다 백성이 에이, 마땅히 심판받게 되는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전하는 말씀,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하여 전하는 말씀을 듣지도 않고 흘러버렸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에 있습니다. 때문에 아버지, 우리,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이와 같이 어찌해서든지 한 영혼이라도 살려내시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선지자를 세우시고 그 선지자의 입술을 통하여서 택하신 선민 백성들을 어찌하더라도 잘못된 길 갈다, 간다 할지라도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게끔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지 않고 흘러버린 이 백성들은 심판을 받아 당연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의 심령은 너무나도 슬펐고 아팠습니다. 누가 상처를 내면서 후벼 판 것처럼 아팠던 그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슬피 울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위로의 메시지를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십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있었는데요. 여러분, 예, 하나님을 알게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는 말씀들을 보면서 여기서 예레미야가, 야 예레미야야, 내가 저들 네 말을 지독하게 안 들었던 저들에게 내가 누군지를 그들에게 알게 해줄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이, 어, 예레미야는 새 힘을 얻고 예레미야가 십이 편의 설교를 하는 중에 그 중에 제 일곱 번째 설교를 오늘 이제 십육 장과 십칠 장에서 하는 것입니다. 이번 설교는요, 어떤 거냐면 자신의 일상생활을 통해 상징 언어로 보여줌으로써 유다 멸망에 대한 더 긴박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 결혼했어요? 모르겠어요? 예. 네. 근데 자, 한번 보시다. 결혼을 했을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 십육 장 우리 하나님께서 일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 절에서 뭐라고 하시냐면, 예레미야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취하지도 말고 또 자녀도 두지 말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 이유는 삼 절과 사 절에서 답하고 있어요. 끔찍해요. 자, 사 절을 보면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도 않을 것이며 라고 했어요. 또 묻어주지도 않을 것이며, 그래서 무너지지도 않아서 이 저멸에, 이 지면에 분토와 같이, 예, 같을 것이라. 그리고 칼과 기근과 기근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이, 예, 그 땅의 짐승들이 그들의 밥이 될 것이다. 그냥 얼마나 슬퍼요. 어? 죽은 시체가 그러니까 다 널려 있게 된다는 그런 느낌이죠. 예레미야의 이번 설교는 자기 자신의 일상생활을 통해 상징 언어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들이에요. 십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자, 뭐라고 합니까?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네, 임하시니 이 절에서 너는, 너는 뭐라고 하셨죠? 아내를 취하지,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자녀들도 두지 말라. 이 심각한 말씀의 뜻은요, 결혼을 통해 얻는 그 하나님의 축복은 이 하나님의 축복을 다 잃어버리고 저주의 자리에 처하게 될 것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죽은 자를 위한 애곡함도 삼가야 하겠고, 전쟁의 참화로 인해 결혼의 축제와 그런 축제와 같은 날로, 축제 같은 즐거운 날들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게 될 것임을 강조하고자 하는 그런 상징적인 언어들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의 메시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 가운데 그 은혜가, 그 은혜가 하나님이 베푸시고자 하는 그 은혜가 어떠함을 우리가 좀 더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답해보세요. 멸망하게 됩니다. 필연적이고 매우 어, 이, 이 말씀들은요, 본인의 삶을 통해 계시로서 예루살렘의 멸망은 필연적이고 또 매우 임박해 있다는 것을 십육 절로 십구 절까지 예레미야가 예, 선포를 했습니다. 그렇게 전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 세상 어떤 일보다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르게 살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일 절에서 구 절의 금지 명령을 통해 타락한 유다 백성의 파멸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 금지 명령이 뭐였습니까? 상갓집에 가지 말라는 명령, 결혼하지 말라는 금지 명령, 혼인집 출입 금지, 이와 같은 이러한 상, 이러한 명령은 상징적인 그런 상징성이 매우 강한 그런 표현인데요. 예레, 예레미야로 하여금 타락한 유다 사회로부터 이 예레미야를 격리시키고 또 예레미야가 고고하게 살아가라고 주신 그런 명령들은 아니었습니다. 장차 유다가 받을 심판, 상갓집 갖고 결혼할 청년들이 없어. 없다 이 말이에요. 혼인잔치를 할 집이 없을 것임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한 표현을 상징적으로 나타나기 하기 위한 그런 것들이라 이 말입니다. 유다 사회는 인륜대사가 사라질 것이라는 이런 파멸에 이른다는 뜻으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릇되고 이 백성들이 그릇되고 죄악된 일만 일삼고 살아온 유다 백성들의 자행한 결과론적인 심판의 말씀이 오늘날에도 죄악된 일로 자행하며 끝까지 고집부리고 나갈 시에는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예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죠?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라면 그 무엇이든지 순종하는 자, 그러한 성도, 그러한 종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성도의 삶이 되어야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의와 사랑과 은혜를 베풀고자 수없이 이 백성들이 아무리 악한 길로 범죄하며 아주 밥 먹듯이 이 죄악을 자행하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외치셨습니다. 예레미야 입술을 통하여서 대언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수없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마는 이들은 스스로 자기들이 가는 길을 택하고 고집스럽게 살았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무엇뿐? 멸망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줄 것이 없어요. 왜? 기회를 수없이 주었지만, 하나님이 수없이 부르셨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누가요? 내가 응답하지 않았다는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받을 것이 이제 멸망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주도하시는 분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주도하시는 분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지만 앞에서 이렇게 엄중한 경고와 또 심판을 선언했지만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본래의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래의 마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심판이요? 멸망시키는 것? No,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의 본래의 마음은, 하나님의 본래의 마음은 뭘까요? 심판과 멸망? 아니요. 그럼 뭐라? 구원입니다. 구원. 하나님은요, 어떻게 해서라도 내 사랑하는 백성들, 여러분들 사랑하는 부모들이 내 새끼 내 새끼 해가면서 금이야 옥이야 금지옥이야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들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해서 유다 백성들 선민 그들을 어떻게 해서라도 이들을 따끔하게 매를 치고 경계 어, 이들을 갖다가 채찍하면서 징계하면서 멸망시키고자 함이 아니라 구원이시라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 잠시 멈추고 우리 구원과 회복을 꿈꾸며 설계하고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잠시 여러분들 슬며시 눈을 감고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나에게 감이 오는지. 자, 내 사랑하는 자식이 있습니다. 내 피붙이 금지옥이야. 이 사랑하는 아들, 딸이 아무리 부모의 사랑과 헌신과 그 사랑으로 그들을 품고 나가도 도무지 헤아리지 않고 있네. 끝까지 그릇된 길로만 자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똑같다 이 말이에요. 내 새끼들, 그 귀한 새끼들이 속썩이는 거나 내가 하나님 속썩이는 거나 똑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이주한 것은요, 단순히 기근을 피해서 갔어요. 애굽으로. 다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그곳으로 나가, 나간 것이었지만 바벨론으로 간 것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따른 순전히 타의에 의한 그런 결과였습니다. 이는 바벨론에 패망당한 것도 이거는요, 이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패망을 당했다는 것은요, 여호와의 종교의 심각한 위기를 알려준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은 구속 역사의 원형과 같은 그런 귀한 사건임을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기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을 해야 합니다. 잠시 우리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좀 묵상해보자 했는데 얼마나 느끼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바벨론 같은 도성에서 우리 인생들을 죄악의 도성인 이 세상에서 구원해 내시어 구렁에서 끌어내시어 영원한 어떤 길로? 천국의 길로 인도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예시하고 계시고, 어쨌든 우리 하나님은 구원을 당신이 친히 주도하며 인도해 가십니다. 믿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인도해 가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오로지 공의에 입각하여 그 행한 대로 만민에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성도 여러분, 사람이요, 우리 많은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그런 관계를 잘 지킬 때 비로소 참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점점 악으로 치닫는 말세에 징조와 경계가 되는 삶을 우린 살아내야 합니다. 사람은요, 누구나 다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행복하기 원하십니까? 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 저도 행복하기를 원해요. 어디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러므로 먼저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정종하고 그 말씀을 마음의 세계에서 하나님 안에서 구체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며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여러분 축원합니다.
세 번째요, 하나님은 인간을 정확히 판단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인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고 계시고 낱낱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준엄하고 정확하신 하나님의 눈길은 누구든지 피할 길이 없기에 우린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교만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듣는 자가 어떻게 반응하든 우리는 오직 진리에 입각해 죄를 이것이 죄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고 말해야 합니다. 죄는 죄고 의로운 것은 의로운 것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사람 비유 맞추기 위해서 죄 짓고 엉망인데도 어 좋다 좋다 괜찮다 괜찮다. 누가 그랬죠? 이스라엘의 거짓 선지자들이 이 백성들을 속이면서 이 난리통에 전쟁통에 지금 내가 죽음 직전에 있는데도 평안하다 평안하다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 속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죄는 죄고 의로운 것은 의로운 것인 것을 확실하게 분별하면서 이렇게 말을 해야 하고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섬기지 말라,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 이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는 것은 가장 근원적인 형태의 죄악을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에게 복 주시기도 원하시고 또 심판을 행하시기도 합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을 복 주시기도 하는 분이지만 반드시 잘못을 징계하세요. 때리신단 말이에요. 뭐 하나님 뭐 저래 사랑해 주신 하나님이시라면 사랑하시는 분이니까 잘못한 거 깨달으라고 회초리를 드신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 지금 이 백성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말씀 예시하고 있는 거는 회초리 상대가 아니에요. 지금 어마무시한 그런 말씀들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인생에게 복 주시기도 원하시고 심판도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무시하고 내 인생에게 참으로 복된 밝고 복된 장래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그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간다 해서 내 인생이 어떻게 뭐가 복되고 뭐가 형통하고 잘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 반드시 복에 복을 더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심판받지 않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행복은 무엇입니까?
가족들이 다 건강한 거 물론 행복이죠. 내 자녀들이 공부도 잘해, 뭐 학교도 척척척척 잘 가, 내 사업에 다 번창하고 잘 돼, 세상에서 존경받는 나야. 이것이 행복입니까? 우리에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곧 행복인 줄 믿습니다. 죄를 범한 자는 그 누구라 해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예비들, 예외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죄를 회개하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솔직하게 우린 죄를 낱낱이 고백해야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본래 하나님의 땅이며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땅, 내 기업에서 저들이 범죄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땅을 택한 이 택한 백성들이 더럽혔다면, 그리고 악한 것으로 채우고 또 채우는 자들이었다면 하나님께서 결단코 그냥 두지 않으신다 하는 말씀이에요. 죄를 짓고 회개치 않으면 그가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촛대를 옮기셔요. 내가 사랑했던 자녀였지만 구원의 촛대 옮기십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이들, 그리고 우상 숭배한 그들을 그 죄를 배나 되는 멸망으로 이렇게 이끌어 간다 이 말이에요. 십육 장 십이 절부터 예레미야는 이렇게 쭉 기도하는 내용이 있는데 구구절절 기가 막힌 심정의 말씀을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하고 있는 걸 보면 여러분들 집에 가서 전체를 보십시오. 우리가 왜 이 시대에 이렇게 아 목사님 왜 저렇게 그냥 막 신나는 말씀 좀 하지 그냥 이 경고되는 말씀 이런 걸 중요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들어서 이 마음에 새기고 우리는 각성해야 돼요. 그리고 점검하면서 나의 신앙도 그것이 우리 하나님을 맞이하고 내가 영원한 가나안 복지에서 할렐루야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 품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새겨야 돼요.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이 어, 일 분 영상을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보셨어요? 안 보셨죠? 봤어요? 에휴, 에셀나무 교회 성도가 안 봤다면 말도 안 돼. 그 영상 일 분짜리가요, 이십사 시간도 더 걸려요. 왜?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잘못 전하면 안 되니까 말씀 언어, 모든 영상 이런 것들을 제작하는 게 그렇게 힘든데 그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오십이 장까지 있어요. 일 분 영상을 일주일에 두 번도 올라갈 때도 있지만 원래 한 번씩 하려다 너무 길어서 조금씩 빠르게 더 하려고 해요. 근데 그렇게 애쓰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그 말씀이 요약이 얼마나 잘 됐는지 귀에 마음에 쏙쏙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미 우리는 예레미야 말씀을 지금 십육 장째 지금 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잘 들어오지. 왜 이 말씀을 들어야 하냐면 죄는 반드시 드러날 수치스러운 증거를 우리의 심령에 새기는 미련한 일입니다. 유다 백성들의 멸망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신들의 욕심에 이끌려 도덕적 타락은 도덕적 타락을 일삼는 등 그 죄악에서 돌이키지 않고 돌아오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것을 준비하시고 그 피어린 간곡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도무지 안 돌아와 마음을 돌이키지를 않아. 도무지 마음을 돌이키지도 않고 그들이 그뿐만 아니라 그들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인내의 한계점에 달할 때까지 온갖 범죄를 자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은 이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가질 때 내 영이 살고 내가 살아서 내 가정이 살고 내 자녀가 살고 우리 자녀들이 가는 길이 형통하고 내가 가는 길이 진정한 평안이 그 평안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이 평안이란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이든 그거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감사하고 그저 평안함에 덮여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가게 됩니다. 이러한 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오해한 것처럼 오늘날 성도들은 많이 많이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무엇이냐면 어떤 이는 하나님께서 자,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부를 허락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가나, 그래서 우리는 가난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만물의 주인이시며 우리를 지으시며 나를 창조하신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정직하고 성실하게 행하는 자에게 부와 또 형통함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하셨어요? 얘들아, 너가 지금 어려운데 나를 축복 안 해준다고 울지 마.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라고 잠언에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때문에 의인이라 하지 내가 얼마나 깨끗하고 거룩해서 의인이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러한 우리를 복에 복을 더 주시기를 너무나도 원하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내 예쁜 강아지, 내 예쁜 새끼하고 막 그냥 그냥 뽀뽀하고 이뻐서 난리죠. 우리 하나님은 더 하신단 말이에요. 만물의 주인 되신 우리 아버지가 여러분들 성실하게 나가는 여러분들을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걸 믿고 힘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 이삭과 같은 축복, 요셉과 같은 축복, 여러분 다윗과 같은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그러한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들은요, 많은 복 받았어요. 그도 하나님의 자녀요. 나는 누구요? 하나님 자녀잖아. 그럼 나에게 그런 복이 뭐 안 오리라 생각해요? 축복을 몽땅 받을지어다. 그런 그릇을 대야지. 그런 그릇을 누가 만들어야 돼요? 내가 만들어야 되죠. 뭘 머뭇거려요. <laughs> 내가 만들어야 돼. 그건 나의 몫이에요. 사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십니까? 자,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보십시오. 유다 백성들이 지독스럽게도 말을 안 들어. 어찌 그렇게 말 안 들어요? 권사님, 자녀들이 말 안 들어요? 유다 백성들보다 더 안 들어요? 아마도 그렇진 않을걸. 자, 허랑방탕한 삶을 살고 있지만 그만 돌아와라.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선지자들을 통해 그렇게 말해요. 또 한 번 말하고 내가 용서해 줄게. 너 나를 배신하고 떠나고 별짓 다 했지만 그래도 나 너네들 용서할게. 이렇게 안아주시려고 손을 벌리고 계시는데, 그래서 탁탁 경고도 하고 타일러 보기도 하고 어루만져 보기도 하고 별일을 다 행하셨지만 경고 소리도 달래는 거에도 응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 사람들은 나를 배신했어 너가 음 하고서 힘을 주고 원수 갚는 길이 뭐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밖에 없다겠는지 나에게 있는 줄 알고 아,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이 그런 사랑을 우리들을 향해서 품고 계시단 말입니다.
이런데도 하나님이 왜 저렇게 경고해? 왜 이렇게 멸망을 갖다 주려고 해? 여러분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 그럼 여러분들 말씀 듣는 자세가 빵점인 거예요. 우리 에셀나무의 티비를 경청하고 계신 여러분, 그동안 예레미야서 우리 오늘 십육 장까지 함께 했는데 이 말씀 잘 새기셔야 돼요. 하나님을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또 주시고 한없이 넘치고 넘치고 채우고 채우도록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지만은 내가 받을 준비가 안 돼 있어. 그릇도 안 돼 있어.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가고 있어. 그러면은 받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해하셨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배신하고 떠난 사람을 원수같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세요. 오늘 또 돌아와. 아무개야 돌아와. 너 내게 품에, 내 품에 돌아와. 그러다가도 기다림의 인내의 한계에 도달했을 때에는 때는 늦었어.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하시죠? 자, 지금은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구원의 문을 탁 닫으시면 그때는 문 밖에서 슬피 울고 통곡해도 No! 안 돼요. 못 들어가요. 자, 이 끔찍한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보입니까? 저 밖에 막 슬피 통곡하게 우는 이들이 너무나 많아. 여러분, 우리는 그런 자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신 바짝 차려서 우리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제대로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기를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